벗어.
아, 아 잠깐만. 아 잠깐만.
어, 왜, 왜?
아 잠깐만.
놀자.
아, 아 제발.
놀자, 놀자. 어, 왜 이렇게 무거워?
아, 독설아. 아,
어.
이제 두 번째 장면. 뒤에서 원래 앉는 건데 지금 앞에서 좀 바꿨군요. 예, 좀.
저랑 오빠랑 약간 <laughs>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어가지고.
네. 어떤 거죠? 자, 이번엔 어, 서로의 의견이 시종일관 잘 맞지가 않아서 연습 내내 불협화음이 있었던 조타 나은 선수.
불협화음.
그래서 이 조타 나은 선수는 과연 이 방송에 적합한 커플인가?
누가 더 잘 받아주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.
자, 시작하십시오.
아 추워.
안 추워. 빨리 벗어, 너도.
아 싫어, 추워.
아니, 안 춥다니까? 빨리 놀자, 우리. 음, 진짜 남자 같아가지고.
어, 덕선아.
오, 남잔데?
야, 내가 남자지 여자냐?
그럼. 벗어.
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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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덕선아.
어, 왜?
잠깐만.
놀자.
아, 추워.
안 추워, 놀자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어, 어, 어.
놀자. 아, 빨리 놀자. 일어나.
아.
어, 일어나. 빨리. 내 말대로 해. 알았지?
싫어. 거짓말 못해. 육 년을 숨겼는데 더는 싫어.
너희 부모님도 우리 부모님도 우리 얘기 안 들어주실 분 아니잖아. 나 안 변해. 그러니까 우리 천천히 생각해보자. 그럼 내가 선물 하나 줄게. 사랑해.
어우,
네. 조타, 근데 조타가 진짜 많이 늘었다. 진짜 많이 늘었어요. 이 감정, 이 얼굴에 표현하는 그 느낌 표현도 많이 는 것 같아요.
두 사람이 연기하기 전까지 나은 양이 참 궁금했어요.
네.
이런 남녀 간에 느껴지는 그런 사랑에 대한 정서도 잘 못 느끼고 표현도 잘 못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어, 나오네요.
어, 나오네요.
표현이 나와요.
이 조타도 이 얼굴에 그 여유의 그 표정이 딱 있어요.
그리고 카메라에 대해서도 이해가 된 게 조타의 발을 잡아당겨서 넘어뜨리는 장면에서도 카메라 쪽으로 향할 수 있도록 발을 잡았어요.
아하.
저는 그걸 못했거든요.
우연의 일치인가요?
그런 걸 생각하고 한 건가요?
생각을 했어요, 제가.
아.
생각을 했어요, 제가.
아.
야, 이거 애들이 많이. 잘한다, 잘한다 하니까 아주 다 했대네.
야, 정말 그런 걸 또 생각을 하네요.
자기가 다 했대요.
예, 예,
네네. 난리 신났어요, 저 같으면.
예. 예.
어, 그때보다 좀 더 나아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연기하면서도 되게 호흡이 잘 맞았다고 생각을 해서 다행이었어요.